대표 김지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하실 거는 강아지 고양이들이 먹을 보틀 케이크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종이랑 펜 드렸는데 자유롭게 디자인 하시면 되고, 디자인 사이즈는 여기 앞에 나와 있는 케이스 사이즈거든요. 그래서 요거 맞춰서 그림 한번 자유롭게 그려볼게요.
안 되면 나 진짜 얼굴만 그려야지.
희경아, 너 하고 싶지 않아? 희경아, 어떻게 생각해?
제가 하면 망해요.
아니, 괜찮아. 난 좋은데?
저 저런 거 잘 몰라가지고. 몇 살이에요? 애기 같은데?
주문 받는 거랑
첫째가 고양이였어요. 첫째 고양이고 둘째가 강아지였어가지고. 보호자님은 숟가락으로 파가지고 그 안에 한번 넣어주시고 껍질은 여기 버려주시면 돼요. 껍질 까서 종이 호일에 두시고 알맹이만 그 봉지 안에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만약에 집에 강아지 있으신 분들은 요거 고구마 말고 찐 단호박으로 해도 애기들 엄청 잘 먹거든요.
근데 너무 짧게 깎아서 그거 하면서 피가
까주고 계시는 거라고요? 그래서 알갱이가 너무 크게 느껴지지 않으면 다 잘 으깨진 거여서.
아, 방금은
역시 고구마. 베이스 시트는 찐 닭가슴살이랑 당근이랑 파프리카랑 브로콜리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판매하는 제가 코코넛 치즈 크림 쓰고 있고, 이렇게 다수의 출가물 할 때는 최대한 보편화된 크림을 쓰고 있어요. 그래서 앞에 있는 숟가락으로 이렇게 떠서 이렇게 놓으시면 돼요. 요 정도 양, 제가 지금 선생님 보호자님한테 떠드린 요 정도 양으로 해서 먼저 다 한번 떠서 뜬 다음에 요 나무 스파츌라로 깔끔하게 정리하는 거 먼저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어른 스푼으로 한 2스푼 정도 이렇게 깔고, 더 깔아도 상관은 없는데 우선 요만큼 깔고 요 나무 스파츌라로 정리하시면 되세요. 요거 나눠서 쓰시고 조금 부족하시면 제가 조금씩 나눠드릴게요. 단호박은 처음부터 약간 듬뿍 올려서 하시는 게 더 편해요. 한번 해볼게요. 천천히 요렇게 한번 닦아주는 거. 닦아주다가 요렇게 천천히 두 번째 손가락 걸어서 요렇게 쥐고 해주시면 됩니다. 나눠서 써주시고, 근데 이게 치즈랑 콩을 갈아서 했기 때문에 한 번씩 치즈가 걸릴 수 있어요. 그러면은 짜지 마시고 저 부르시면 제가 치즈 빼는 거 있거든요. 그거 빼서 해드릴게요. 그리고 뭔가 지우고 싶다 그러면 저 불러주시면 제가 수정 도와드릴게요. 그럼 제가 한번 봐드릴게요. 이게 손에 열이
희경아, 우리도. 희경아, 너 왜 안 했어?
크림은 더 가져다 드릴게요. 다 하셨을까요? 봉투에 쓰레기 담아주시면 돼요. 숟가락도 전부 다 넣어주시면 돼요.
난 그렇게 이해했어. 이해한 대로 할래.
나도 그렇게 이해했어.
그러면은 다 완성된 거 가지고 나오셔가지고 사진 촬영하고 오늘 마무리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 제가 오늘 차를 못 가져와가지고.
제가 갖고 왔어요. 다이소에서 먹고 짤주머니. 짤주.
그러면
제 카드 들고 가세요.
짤주머니 튀는
네, 다 있어요. 저 다 있는데.
휴지?
끝나고
아, 오늘은 아마
근데 5개만 사면 되는 거야?
아, 맞네. 그러네.
이것만 바꾸면 되겠네.
그것만. 너무 귀여워. 너무 잘하셨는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해서 쓰시면 되고, 만약 밑그림 그리고 싶으신 분들은 뭐 요거나 아니면 그렇게 그리고 그다음에
오늘 만든 거거든요. 이게 재료가 당근, 고구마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유기농으로 만든 거고 그때 그 확인 그 이렇게로
아, 네. 네네네네. 네네네. 분들이 일찍 오실 거예요.
네.
근데
이 정도 있는데.
이거는 너무 예뻐서 우리 보소 아이들은 예쁜 것보다 양이 필요한데 먹이기 아깝네요. 근데 예예. 안에 애들만 좀 먹여야겠네요. 밖에 애들은 못 먹이고. <laughs> 아, 아깝다 이거 진짜.
오더라. 자. 맛있어?
나 장갑 안 끼고 왔네.
제가 할게요.
괜찮아. 손만. 베어다. 베어. 얜 단호박인데. 싫어.
<laughs>
왜? 단호박한테 기겁했는데?
극혐하는데?
왜 머리로 하면 안 되지. 너 더러워져. 먹으라고. 먹는다. 얘 먹는다. 잘 먹는다. 다 먹었어. 깜짝이야. 방석이구나. 고양이 깔고 앉은 줄. 그렇지. 손가락 하나 여기만 열렸어.
진짜 새거 나왔네.
아, 새거 아니야. 새거.
오늘 아주 난리 나긴 하네.
아, 소시서 단호박 좀 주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주셔서 가. 거기가.